후레쉬의 불빛이 약하게 발사되는데 전구 다마가 고장난 걸까요? 10중 8구 후레쉬 배터리가 다른 것입니다. 눈이 조금 나빠진 것 같은데 눈알안이 나빠진 걸까요? 10중 8구 몸에 배터리가 닳았다는 것이며 그만큼 시력이 약해지는 것입니다. 간이나 쓸개나 내부 기관이 늙어가면 눈으로 가는 혈관과 시신경이 약해지면서 눈에 에너지를 못 넣어주게 됩니다. 어두운 후레쉬 불빛은 배터리를 새 걸로 갈아주면 다시 환하게 불빛을 쏘겠죠. 마찬가지로 침침해진 눈은 이 불로유를 먹고 내부 기관을 새로 깨끗이 뚝딱 고치면은 눈도 편안해지고 그 전기가 다시 올라가서 눈빛을 쏠 수 있겠죠.